희망을 잃지 맙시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보도를 보니까 펠로시 하원 의장이 대만을 방문해서 미국과 중국 간의 긴장이 최고조로 높아졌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항공모함 또 중국의 항공모함이 대만 해협 근처에 서로 정착을 하고 또 많은 군사력을 높이면서 금방이라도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은 그런 긴장 속에 있으면서 어떤 사람은 앞으로 중국이 대만을 침략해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염려의 이야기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미국과 중국만의 갈등이 아니라 전 세계는 지금 갈등 속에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와 전쟁도 그렇고 또 그 외에 많은 나라들이 서로 갈등하고 대립하면서 있습니다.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대통령 탄핵 준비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었다 뭐라는 이야기도 들리고요. 또 서로 대립하고 갈등하는 소식을 우리는 계속 계속 듣고 있습니다. 친구가 월요일 저녁에 우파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이제 강의하는 데 제가 참석을 했습니다. 친구니까 또 자리라도 채워줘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참여를 했는데 이야기 내용이 한국의 좌파들은 조직도 잘 되어 있고 서로 모이자 그러면은 또 잘 모이고 또 회비도 내고 재정도 든든한데 교육도 시키고, 우파들은 많은 단체들이 있지만은 각자 각자 알아서 하고 그리고 서로 협력도 안 하고 우파끼리도 갈등하는데, 좀 이번에 우파들의 조직들이 서로 연결되어서 하나 되어서 나라를 바로 세우는데 큰 힘이 되면 좋겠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같은 이념을 가지고 있지만도 서로 갈등하고 다투는 내용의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세계, 우리 조국뿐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부부 간에도 그렇고 부모와 자녀 간에도 그렇고 세대도 다르고 또 살아가는 문화도 다르기 때문에 서로 갈등하면서 참고 인내하면서 살아가는 가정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갈등의 시대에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갖고 살아야 할까요?
우리들이 잘 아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요단의 계곡에 세 그루 나무가 있었습니다. 나무들은 원대한 꿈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나무는 내가 대성전의 강대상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경건을 전하면 좋겠다. 두 번째 나무는 웅장한 배가 되어서 지중해 그 바다를 휘젓고 다니는 그런 배가 되면 좋겠다. 세 번째 나무는 그 자리에 남아서 길손들에게 시원한 그늘을 선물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세 나무의 꿈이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한 농부가 도끼로 나무를 잘라내었습니다. 첫 번째 나무는 마구간의 밥통, 두 번째 나무는 작은 고깃배, 세 번째 나무는 사형수 십자가 틀로 변했습니다. 나무들은 심한 수치심에 몸을 떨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그 말 구유에서 아기 예수가 탄생했습니다. 갈릴리 고깃배는 사도 베드로를 주인으로 맞이합니다. 작은 십자가는 인간을 죄악에서 구원하는 상징으로 오늘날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지요. 성공과 실패를 성급하게 판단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작은 실패 속에도 사실 큰 영광이 깃들어 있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어쩌면 우리의 갈등 속에도 생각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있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다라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어떤 갈등과 다툼이 있다 하더라도 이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우리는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건강하게 살고 사람답게 살아가려고 하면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합니다. 좀 교양도 있어야 하고 물질도 있어야 하고 친구도 있어야 합니다. 살아가려면 있어야 하고 필요한 것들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생명의 문제에 들어가면 내 영혼이 사는 영적인 문제, 그곳에 들어가면 세상의 것들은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알아야 하고 그를 의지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르면 생의 전부를 잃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지 못하면 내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생명을 잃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그렇기 때문에 꼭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생명과 영혼이 살아야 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계속해서 걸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다독거렸지만 위 아들은 절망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두 사람은 무덤 하나를 발견합니다. 이를 본 아들은 놀라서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것 보세요. 저 사람도 우리들처럼 지쳐서 마침내 죽고 말았어요. 아들은 너무나 낙심해서 고개를 푹 숙이렸습니다. 이제 그는 아무런 힘도 의욕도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아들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니란다. 무덤이 여기 있다는 것은 곧 희망이 있다는 거란다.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마을이 있을 것이다. 사람이 없는 곳에는 무덤도 없는 거니까. 과연 두 사람은 가까운 곳에서 마을을 발견하고 계속 여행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무덤을 통해 무엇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죽음으로의 절망입니까? 생명으로 다시 소생하는 부활의 소망입니까? 희망이란 이 세상에서 가장 비싸고 소중한 것입니다. 희망, 그것은 우리의 생명이요, 능력이요, 인생의 새 아침입니다. 그런데 신앙의 중심은 희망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야 합니다. 갈등이 많고 그리고 서로 대립하고 어떤 때는 참 불안하고 염려스러운 그런 때며 세상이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주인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희망을 잃지 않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희망을 잃지 않고 조심하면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가는 교우들 되시기 바랍니다.